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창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가스펠 프로젝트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약 2권이죠. 신약 2권의 3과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 대해서 함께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핵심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게요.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아멘. 오늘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핵심입니다 라는 내용에 보면 첫 번째 비유의 시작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수없이 많은 비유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비유들 중에서 가장 많이 알려지고 유명한 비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면 주로 두 가지를 뽑을 수 있는데요. 하나는 탕자의 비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오늘 함께 나누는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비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어떤 그런 NGO 단체 같은 것들도 존재할 정도니 얼마나 많이 유명한 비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비유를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게 된 그 동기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것은 오늘 읽으셨던 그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어떤 율법 선생님이 예수님을 향해서 질문하죠. 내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이고 그것을 통해야 비로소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율법 선생님이 뭐라고 물어보냐면, 그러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내가 사랑해야 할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 질문을 듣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 선한 사람에 대한 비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자, 두 번째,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 싶은데요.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율법교사는 과연 율법을 잘 몰랐을까요? 그렇지 않았겠죠. 그 율법교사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어야 하는지 이미 자기 스스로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마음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이미 스스로 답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율법교사는 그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그것을 충분히 알고 있기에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행하는 것입니다. 행함으로 자신의 믿음, 자신의 신앙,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들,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증명은 무엇으로 할까요? 우리의 행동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영생을 얻는 것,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선한 행동을 함으로써 구원을 얻는 것이냐라는 질문일 수 있죠. 그렇습니다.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 그것은 행동하는 것인데 그 행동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행동이라는 것은 내가 진실로 믿고 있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 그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은 긍휼을 베풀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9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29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아멘. 여기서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라는 말입니다.
율법 교사가 이야기하고 예수님께 물어보는 그 질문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야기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요, 나를 돋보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의 어떤 의로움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만족 또는 내 만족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율법교사는 그 시작점부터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이런 율법교사를 예수님께서는 나중에 교정해 주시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먼저 나눌 것은 제사장과 레위인입니다. 여러분들, 그 강도당한 사람을 피해 도망간 사람은 누구죠? 제사장과 레위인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에는 우리가 조금 알고 넘어가야 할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강도 만난 길, 그 만난 사람이 있었던 곳은 여리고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여리고 길은요, 실제로 강도들이 굉장히 많았던 곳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강도당한 사람의 시신으로 발견되는 것은 그 당시에 굉장히 비일비재했던 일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이요, 그 강도당한 사람을 피해 도망가잖아요. 피해서 갔는데 그것은 당시에 시신에 접촉할 수 없었던 교회의 어떤 지도자였던 그들은 당연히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 아니 당연한 선택을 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성결법을 지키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당연하다라고 여기는 그 자신들의 율법을 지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우리는 제사장과 레위인을 선하다고 볼 수 없죠. 저는 여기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런 사람들이 누굴까라고 생각해 보면 사람들 앞에 드러나는 일에는 앞장서서 솔선수범하지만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작은 선행 같은 것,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은 하기를 꺼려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현대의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외식하는 자인 거죠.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더 많이 의식하는 사람들, 그런 모습들이 내 안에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바로 제사장과 레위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로 또 한 명의 사람이 등장하죠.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마리아인입니다. 여러분들 사마리아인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사마리아인들이 사이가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도 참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이유들이 있어요. 사마리아인이란 사마리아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아니면 그 지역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이 북이스라엘이 호세아 왕일 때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그 멸망당한 그 북이스라엘의 지도자층이요, 앗수르로 많이 잡혀가게 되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생활하게 되죠. 동시에 이방민족이었고 이방신을 섬기던 앗수르의 관리들과 앗수르의 사람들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와서 살게 됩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을 그 사마리아 지역에서 함께 살면서 자폰이라는 것들이 이루어지죠. 원래 유대 백성은 유대인들끼리 결혼하는 것이 정례화되어 있었는데 그것이 오랜 세월 흐르면서 그곳에서 앗수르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게 되고 그 혈통이 섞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그 혈통의 순수성도 잃고 신앙의 순수성도 잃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역사성 때문에, 이런 배경 때문에 유대인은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들과 같이 취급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이방인들보다 훨씬 더 나쁘게 생각하고 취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였냐면 유대 사람들이 북방으로 여행을 갈 때 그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면 금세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마리아 땅을 피해서 굉장히 먼 길을 돌아갔다라고 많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그 사마리아 사람을 싫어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런 사마리아인, 자신들이 멸시했던 사마리아인만이 예수님의 비유에서는 사랑을 베풀고 긍휼을 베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무엇을 먼저 지켜야 하는 사람일까요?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그 율법들을 지켜갈 것인지, 그리고 사마리아인처럼 그 모든 율법의 정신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것을 지켜갈 것인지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다잡아 봐야 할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예수님께 받은 긍휼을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10장 36절과 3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질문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율법교사는요, 뭐라고 이 질문을 예수님께 하냐면, 예수님, 누가 내가 사랑해야 할 그 대상입니까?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것은 내 이웃의 바운더리, 한계를 조금 더 제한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물어보시는 거냐면, 오늘 이 율법교사에게 넌 누구에게까지 이웃이 되어줄 것이니? 라고 물어보고 계시죠. 여기에서는 이웃의 범위를 확장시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어디 가게에 가서 이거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 주인이 얼마까지 주실 수 있는데요? 라고 나에게 다시 되묻는 것처럼 오늘 그 율법교사는 누가 내 이웃이에요? 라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디까지 네가 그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니? 라고 물어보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웃의 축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율법교사는 유대인들만이 나의 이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질문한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그 이웃의 범위를 확대시키고 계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여러분, 얼마 전 우리나라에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들이 있었죠. 제주도에 예멘 난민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진천에는 아프가니스탄의 난민들이 들어오는 사회적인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많은 기독교인들이 우려를 표하고 또한 그들을 난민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하는 이웃의 범위가 어디까지일까라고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내 가족, 내 공동체, 내 나라만이 우리의 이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멀고 그리고 멸시할 수밖에 없었던 그 관계에 있던 사마리아인, 그들이 그들 역시 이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면서 과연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또한 우리가 마음을 나누어야 할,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할 그 이웃들은 누구인지 다시 한번 우리의 이웃의 그 범위를 넓혀봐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향한 명령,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께서 율법교사에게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너무나 무거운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가족, 여러분 사랑하시죠? 내 공동체, 사랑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는 말 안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웃의 범위가 넓어졌어요. 너의 원수에게도, 너의 원수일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사랑하고 그들이 힘들 때 그들을 품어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올림픽이나 월드컵에서 다 줘도 누구한테만 이기면 돼요? 일본한테만 이기면 되죠. 그렇습니다. 그런 일본인일지라도 우리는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율법교사의 질문을 바꾸셨듯이 우리에게도 질문을 던지십니다. 어떻게 자신의 의를 드러내지 않으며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것인지, 어떻게 차별 없이 자비와 긍휼을 베풀 것인지, 어떻게 긍휼함을 받은 자로서 그 긍휼을 넘치도록 흘려보낼 것인지 물어보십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이 모든 질문들의 답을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 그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이웃을 확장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 우리의 사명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품으로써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드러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가 지역사회에 긍휼을 나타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가 속한 교회, 내가 속한 공동체가 그 안에서만이 아니라 훨씬 더 넓은 범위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게 노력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웃이 되어 자비를 베풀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비를 베푼다는 것, 그것은 나의 희생이 수반됩니다.
하나님께 내가 자비를 베풀 기회를 달라고, 그런 기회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 그것은 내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는 또 다른 우리의 다짐이 될 것입니다. 내 가족, 내 교회, 내 공동체를 넘어 열방을 이웃으로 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선교적 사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경을 넓히시고 온 열방을 품는 선교적인 마인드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여 주시고 늘 돌봐주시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한없는 긍휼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역시 세상 가운데 내 이웃, 내 공동체를 넘어 많은 세상의 모든 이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넓은 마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이웃을 제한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그 어떤 누구도 내 이웃으로 삼고 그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의 범위, 그런 그리스도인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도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다른 말씀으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